우리 하나님 여러분을 영적으로 성숙하기를 원하고 원하고 계시는데, 에, 마지막 주님의 형상의 모양으로 담는 영적으로 그런 성숙한 단계에 이르시기 바랍니다. 오늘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는데, 첫째로 어, 먼저 은혜 받는 단계가 필요합니다. 은혜. 우리가 은혜 받자, 은혜 받자 그러죠. 어, 첫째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은혜를 받는 게 뭐냐면 우리 예수님과 인격적인 만남, 영적인 만남, 만남, 예, 관념, 지식, 생각, 누구의 하나님 아니고 나의 하나님으로 경험하는 거, 어, 이게 체험하는 거, 이걸 말하고 있어요. 오늘 말하기를 예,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그랬거든요. 어, 목마른 자라. 에, 돈 없는 자도 어, 사 먹어라. 값없이 포도주와 젖을 사라. 여러분, 이 땅에 돈 없이 이 땅에 좋은 거 얻을 수가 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는 거저주셔요. 정말 값나가고 좋은 것은 돈으로 계산할 수 없지요. 우리가 지금 마시는 공기 얼마 돈으로 지급합니까? 햇빛 돈으로 지급합니까? 십자가 피의 은혜, 성령 말씀, 이건 하나의 은혜로 그냥 선물로 어, 주실 수밖에 없어요. 왜? 돈으로 계산하면 값을 계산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지불할 수 없는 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게 포도주는 보혈을 의미하고 젖은 신령한 말씀을 의미합니다. 자, 이걸 어떻게 와서 들으라 그랬어요. 그래서 신령한 은혜, 성령의 생수, 이것도 성령 마음, 이게 전부 영적인 것을 말하고 있어요. 사막에 여행하다가 물이 떨어지면 죽겠지요. 근데 사막에 오아시스가 있으면 야, 살았다 하고, 그런데 사막에 막상 오아시스 가봐도 물이 없는 오아시스가 있다는 거예요. 한때는 있었겠지만 말라져 버린 그런 오아시스. 오늘 이걸 우리가 생각하면 오늘 영적으로 성도들이 생수, 말씀, 신령한 젖, 보혈, 성령 그걸 먹고 살아야 되는데, 그걸 찾아야 되는데, 실제 하나님의 교회가 그 사막의 오아시스 말라 비틀어진 그런 경우처럼 생수가 없다고 얘기를 해요. 성경은 이런 말을 해요. 마지막 때에 말씀 얻지 못한 기갈이 온다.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날마다 신령한 젖이 나오고 보혈의 생수가 흐르고 성령 충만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은 예, 양식 아닌 것을 은을 달아주고 영혼을 줄 수 없는 것에 많은 사람의 돈을 주고 사고 배부르지 못할 걸 수고합니다. 만족 없는 것을 사람들이 수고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너희는 듣고 들을지어다 청종하라 그러면서 들으면 두 번입니다. 듣고 들을지어다. 오늘 이 시간도 여러분이 와서 이 말씀을 들을 때에 포도주와 더 성령 어디서 와요? 어, 말씀을 들을 때에 듣고 들을지어다. 이 말씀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 이 말씀의 생수가 되고 이 말씀이 보혈의 능력이 오고 이 말씀의 성령의 생수로 채워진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좋은 것을 먹고 마음에 기름진 것으로 살찌고 마음에 즐거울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삼 절 보니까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라. 자, 이게 무슨 말일까? 이사야가 지금 칠백 년 전에 얘기하기를 다윗에게 약속한 것이 확실한 은혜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다. 이걸 말하고 있어요. 은혜. 우리가 은혜라는 단어가 제일 좋죠. 은혜. 우리가 구원은 어떻게 얻었어요? 어, 믿음으로 얻었습니다. 믿음은 은혜로 주신 은혜 선물이죠. 은혜란 것은 거저 주신 것이 선물 말하고 있는데 우리 행위, 노력, 공로로는 전과자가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 보혈을 은혜로, 보혈이 믿어지고 십자가 믿어진 것이 은혜고 성령 역사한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그래서 한마 십자가의 그 사건을 물론 예수님 전 생애가 우리에게 은혜를 생명을 주셨는데 십자가상에 제일 일곱 마디 말에서 제일 중요한 말이 다 이뤘다. 그래서 마귀의 진 빚을 청산했다. 그런 의미예요. 어, 그래서 우리가 은혜란 단어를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하고 은혜로 구원 얻고 은혜로 산 것을 은혜를 깨달으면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육 장 십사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죄가 너희를 주관치 못하리니 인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자, 우리 죄가 우리 몸을 주장하지 못해요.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요. 율법 아래 있으면 우리는 절대 율법으로 구원 얻을 수 없기 때문에 날마다 정죄받아야 되는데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죄가 마귀가 공격 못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 돼버렸어요. 종이 아니에요. 피에 의해서. 그래서 우리의 신분이 나는 자녀인데 신부인데 우리가 좀 점 있고 흠 있고 잘못한 거 있죠. 마귀가 계속 공격하더라도 절대 그거 넘어가지 마세요. 난 하나님 아들, 딸이야. 보혈로 나 용서받았어 하고 당당히 주장하시고 믿음으로 감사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면서도 또 넘어지고 또 혈기 부리고 또 죄를 짓고 연약한 가운데서 넘어질 때가 많은데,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어? 그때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라. 자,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내가 그분을 바라보면 그분이 내 믿음 온전케 만드시고, 그리고 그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님, 나는 넘어질 수밖에 없고 나는 내 이 순간도 화가 나고 견딜 수 없어요. 너는 너무, 너무 힘들어요. 너무 무거운 짐이 있어요. 그렇게 신앙생활이 힘들고 고통스럽고 좁은 길이 너무 힘들어요. 그때마다 승리한 길은 뭐라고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님 바라보면 예수님이 힘을 주십니다. 주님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이기는 길은 그분밖에 없어요. 그분이 다 이기셨기 때문에, 자, 다 이뤘다 완성했기 때문에, 그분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그분이 어디 계시냐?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기 때문에 우편에 그분 바라보면, 그분만 앙망하면 순간순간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고 힘을 주십니다. 시험이 올 때가 있어요. 힘들 때가 있어요. 넘어질 때가 있어요. 그런데 내 모습 보면 좌절과 절망이 오고 힘이 없고, 그렇지만 예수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 죄가 주관하지 못합니다. 왜요? 우리는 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습니다. 법으로 율법 아래 있으면 정죄받아야 되는데 나는 은혜 불법에서 해방되었어요. 나는 십자가 보혈에 의해서 자녀가 됐어요. 아들, 딸이 됐어요. 신부가 됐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는 복된 자 된 걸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주님만 바라보면 주님이 도와주신대. 자, 은혜에 담대히 나가고 그분이 보좌에 계시기 때문에 그분 바라보는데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냐? 자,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나의 안에 있을 것이요 큰 것도 아니니 내가 아버지께 감이라. 아버지께 간다면서 뭐냐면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면 내가 시행한다. 이게 얼마나 좋은 말이냐면 내가 시행한다. 자, 내 이름을 구하면 아버지가 시행한다. 그럴 줄 알았거든요. 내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시행한다. 예수님이 예수님이 하신대. 그분이 만의 왕 만유의 주가 되시고 우편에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대통령이 자 저를 만났어요. 박 목사 걱정 마. 내가 결제해 줄게. 아 그래, 천억 안디옥에 지원해 줄게. 그래? 예, 감사해요. 근데 내가 결제해 줄게. 어? 서류만 내. 제가 서류 내면서 걱정할까요? 대통령님이 결제 내주기로 약속했거든요. 이건 서류는 형식이에요. 그냥 형식.
형식이라니까요. 내 이름으로 가면 내가 시행한다. 여러분, 주님이 부활하신 그 주님, 만왕의 왕이신 그 주님만 사랑하시고 그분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두 번째 단계는 기도 응답 받는 단계인데, 자, 만날 만한 때 찾고 찾으라, 부르짖고 기도하라 그랬어요. 언제 만날 만한 때입니까? 보라, 지금은 내 만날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지금 성령 오신 이 시대가 바로 구원의 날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 환난 날 나를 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여러분, 폭풍에 좌정하셨기 때문에 어려움 당합니까? 언제 하나님을 만나주신가? 만날 만한 때 찾으라. 오늘 위기 때에, 고난 때에, 인간 한계 때에 하나님이 만나 주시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그 형이 칼 들고 사백 군사가 오는 그 위기 상황에서 사실 하나님께서 마하나임이라는 그 앞에 나와요. 삼십이 장이. 그러면 하나님 군대를 먼저 파송하고 그리고 그 상황을 하나님이 보고 있었던 거예요. 위기 때에, 어려울 때에 많은 하나님의 군대가 먼저 항상 오고 있고 여러분을 지키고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어느 때 가장 응답하신가? 눈물로 기도할 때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침상에 오를 적실 정도로 기도했고요. 히스기야는 간절히 통곡하면서 기도했습니다. 그때 내가 네 눈물을 보았고 십오 년 생명 연장 주겠고 이 성을 보호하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살아계시면 믿지요? 알지요? 문제 어려움이 있어요, 없어요? 있지요? 근데 조금 기도하고 되는 대로 살아. 뭐 내가 인생 별 수 있겠어? 그냥 적당히 살면 되지. 물론 현재 감사하고 살면 되는데 사실 하나님께서 환난과 어려움을 준 것은 만나고 싶으시대, 해답을 주고 싶으시대요. 어, 저는 내 인생에 많은 응답이 있었지만 그중에 뭐 최고 귀중한 응답이 뭐였냐? 금방 금덩어리, 돈덩어리 떨어진 응답이 아니에요. 땅덩어리 응답. 물론 땅도 금도 돈도 많이 주셨는데 그보다 더 중요한 응답이 뭐였냐면, 제가 팔십일 년도 일월달 추운 겨울입니다. 하나님, 내 길을 인도해 주세요. 내가 어디로 가야 됩니까? 하나님, 저는 목회를 생각하지 않았어요. 자신이 없어요. 그렇게 자신이 없어. 난 도저히 목사를 자신이 없어. 그래서 할 수 있는 게 뭘까? 날마다 전도는 다니고 싶어. 교회에서 살고 싶어. 그게 뭐예요? 교회에서 살면 청소하고 전도 다니는 건 딱 사찰집사 하나뿐이더라고. 그래서 하나님, 저 사찰집사로 저러면 길을 인도해 주세요. 그리고 절하랬어요. 근데 하나님이 너는 내 종이다 그러면서 빛 가운데서 오셔서 말씀을 주셨어요. 그날이 얼마나 아름다운 날이고 좋은 날이지. 여러분, 왜 그걸 내가 소중히 여기냐면, 그리고 그 음성 듣고 그리고 십 일 금식하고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인도하셨거든요. 만약에 그때 저녁 절하지 않았더라면, 그때 기도하지 않았더라면 내 인생의 방향이 방향이 어디로 가냐는 중요한 시점에 기도하지 않았더라면 내가 너를 종으로 삼았고, 그러면서 그 빛 가운데서 주님 오셔가지고 양떼들이 많이 따르는 그 모습을 보이지 않았더라 한다면 내가 어떻게 했을까? 언제입니까? 잠잘 때가 아니면 내가 기도할 때에 만나 주셨더라는 거요. 만나고 지금까지 인도하셨다는 거요. 그래서 여러분 귀중한 소중한 여러분을 내가 섬길 수 있는 목사로 만든 것이 얼마나 귀합니까? 언제예요? 기도할 때에 만날 때 찾으란 겁니다. 환난 때 찾으란 것입니다. 부르짖고 찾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요, 그 기도 응답으로 금식을 간다고, 그래서 서울의 어느 교회에서 철야하는데 또 시험이 왔어요. 하, 시험이 온대요. 정말 내가 망하고 내가 잘못해서 망하고 나서도 하나님 원망이 나오고 그냥 기도하기가 싫고 어디로 가버리고 싶고 금식하기도 싫고 막 그러면서 시험이 오니까 그때요, 예수를 바라보자, 그 말로 내가 다시 연결해서 말합니다. 기도가 안 나와요. 앞에 막 찬양하고 율동한 사람도 꼴 보기 싫어요. 그냥 팍 도망가고 싶고 탁 나가서 술 한 잔 딱 먹고 싶고 담배 한 대 탁 피고 싶은데 그 시험, 그 순간 뛰쳐나가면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기도도 안 나와. 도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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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있어서 열두 시 넘어서 예배당에서 하나님이 살짝 졸게 만들었어요. 그 좋은 순간에 세 가지 꿈을 주신 거예요. 제 책에 나와요. 그리고 제가 깨달았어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 많이 못해도 도와주세요. 예수만 바라보면 순간순간 우리 길을 인도하시고 아름답게 역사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우리는 이 은혜가 뭔가, 은혜가 뭔가. 마태복음 십오 장에 보면, 자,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예수님이 돌아보지도 않습니다. 막 큰 소리 치는데, 근데 뭐라가 이 가나안 여인에게 뭐라고 하냐면, 자녀의 떡을 취해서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자, 유대인들이 이방인을 개들로 취급했거든. 예수님이 그렇게까지 해도 되겠어요? 그런데요, 이 여인이 주여 옳소이다, 옳소이다. 여러분, 하나님 모든 게 옳은 거예요. 몇 때라도 옳은 거예요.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주님, 나는 개 같은 자인데 개도 주인의 상에서 부스러기 정도는 먹을 수 있지 않습니까? 부스러기만 주어도 나는 되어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막 보라 지금 은혜 받을 때요. 보라 지금 이 시기라니까요. 지금 은혜 받을 때 육체가 있을 때 육신이 있기 때문에 연약하고 넘어지고 힘들지, 육신을 벗어버리고 죽은 다음에 기회는 없어요. 육신이 있기 때문에 더웁고 고통스럽고 먹어야 되고 힘들고 시험하고 육신이 그래서 연약하기 때문에 도와주셔요. 우리가 막내 아이를 더 사랑하듯이 우리가 연약하고 나는 힘이 없고 나는 초신자예요. 나는 믿음이 없어요. 그래 그래서 더 돌보고 더 사랑하고 여러분 우리 모습 그대로 하나님이 여러분 자녀로 삼으시고 보혈의 피로 사시고 귀하게 아름답게 사랑해 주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인아 네 믿음이 크도다. 그래서 그 시로 귀신이 나갔더라. 오늘 그 주님께 간절히 매달리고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백성들아 시시로 그 앞에 마음을 토하라. 그러면서 말하기를 다윗이 내가 한두 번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 그랬어요. 다윗이 수많은 고난 가운데서 뭘 깨닫는가? 권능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 음성을 들었다는 거 바로 그렇습니다. 평상 음성이 없어요. 그러나 도망다니고 힘들고 어려웠을 때에 간절히 기도하다가 영적인 귀가 영적인 눈이 열려서 권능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권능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을 안다면 우리는 원망 불평할 거 없어요. 주셔도 가져가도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김원준 목사님 무당 십자가라는 이 책에 제가 있고 은혜를 받았는데 이분이 전남대 나와가지고 교사였습니다. 근데 갑자기 무당이 됐는데 무당 되려는 게 아니에요. 잠자고 있는데 갑자기 그냥 지붕이 와장창창해서 달빛이 들어오더니 온몸이 막 떨리면서 통닭구이처럼 막 부들부들 떨리면서 그러면서 막 귀신이 악령이 그 몸에 들어와 버렸어요. 신기가 나가지고 견딜 수 없습니다. 꿈에 귀신이 보이고 마귀가 보이고 구렁이가 보이고 살 수가 없어요. 무려 삼 개월 지나니까 체중이 칠십팔 킬로그램가 이십구 킬로그램 빠졌어요. 그러니 한 달에 십 킬로그램씩 빠져본 거죠. 완전히 꼬쟁이가 됐는데 이제 헛것이 보이고. 근데 그 학교 교사 모임인데 인꼬부부가 있었대요. 근데 인꼬부부가 남아서 자기들이 우리는 부부싸움 하지도 않고 이렇게 인꼬부부 좋다고 하는데 갑자기 이분이 말하기를 인꼬부부 좋아하네. 각방 쓰는데 십오 일도 먹구만. 근데 그분이 깜짝 놀라고 각방 쓰는데 십육 일 됐는데 십오 일 되니 십육 일 다 말아맞춰 귀신. 와, 난리가 났죠. 김원조 쓰는 귀신 들라고 난리가 났다고. 그 학교가 막 난리가 나고. 아, 견딜 수가 없어요. 근데 어마어마한 청구랭이가 빌딩만 청구랭이라 나와요. 아, 청구랭이가 막 혀를 날랑이면서 막 잡아먹으면서 그래서 죄 없는 나를 죽이려고 하냐 그랬더니 구랭이가 이제 내가 너 준 게 너 내가 하라는 대로 시키는 대로만 해라 그래. 시키는 게 뭐예요? 점상 받아라. 점쟁이. 그래서요, 아니 이제 꼬쟁이처럼 죽게 생겼고 학교에서 사표내고 어쩔 수 없으니까 점쟁이가 된 거예요. 교사가 하루아침에. 근데 이분이요, 우리나라 짝두무당, 예, 그 대통령상 한 사람 반 사람 짝두무당 알아요? 짝두 칼날 날카면 짝두에서 춤을 추는 거예요.
자, 이게 짝두예요. 짝두. 시골에 짝두 알죠? 아, 그 딱 그 거기에서만 그, 그거 딱 베면 몸이 다리가 잘라지는데 그게 서, 어, 이만큼 떴어요. 이만큼 떠 떠갖고 막 춤을 추고 서서 와, 사진 찍어놓은 거 보면 대단하지. 짝두 무당. 근데요, 그 짝두 무당 많지 않습니다. 나라에 한두 명 정도 그 악한 영이 그거 짝두 무당 하려고 엄청나게 기도 많이 했더라고. 그, 그 악령 받으려고 루시퍼 영을 받아갖고 자기 루시퍼, 그 루시퍼가 그러더래. 일본에서 그 사람 데려가려고 돈 막 어마어마한 돈 주면서 가려가려는 게 가지 마라. 짝두 무당 할 때는 돈 받지 마라 그러더래. 와, 나는 그게 은혜가 되대. 세상에 저들도 뭐 법도가 있네. 아니, 루시퍼도 돈 받지 말래. 짝두, 예, 그거 위험하거든. 잘못 잘라지거든요. 그러니까 그 돈에 홀리지 말고 하래. 아니, 세상에 사탄의 세계도 그렇더라니까요. 근데 어떤 경우는 어떤 여자가 아주 유혹해 갖고 하루 저녁 그냥 넘어가 버렸대요. 아, 근데 그날부터 점기가 안 나온대요. 음란 짓거리 하고 나서 회개하고 나서 점기가 덜 풀렸다네. 와, 나는 놀랬네. 아니, 그 마귀들 귀신들도 음란하고 돈 받은 것이 법도가 자기들도 어떤 법도가 있다니요. 하, 그러니 오늘 영적 세계에서 우리 성령 사역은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아니, 악한 영들 저들도 그런 지조를 다 지키고 그렇게 돈에 팔리지 않고 했는데, 야, 은혜가 안 돼요. 여러분, 성령 충만 받으시기 바랍니다. 죄와 끊어버려야 돼요. 세상과 끊어버려야 돼요. 성령의 영에 의해서 살아야 돼. 악령들도 돈 받지 말라고 음란한 짓거리 말하고 음란한 짓거리 하고 나서 회개한 게 점기가 나오고 그런 점기가 안 나오지. 정말로 세상에 그들도 무슨 법도가 다 있어. 그런데 하나님의 거룩한 영의 사람이 말씀에 법도 없이 살아서 되겠냐는 거요. 여러분, 오늘 그래서 이분이 이제 사십 일 금식하고 훌륭한 목사님 되고 목요 기도만 오시 계속 오셔요. 어, 목요 기도 오시면 만날 수 있어요. 셋째 단계가요, 말씀의 권능 역사 단계가 있어요. 내 입에서 나간 말이 싹이 나고 열매를 맺게 하겠다 그랬어요. 자, 여러분, 첫째 은혜 받는 단계, 기도의 단계, 말씀의 열매 단계로 제가 여기서 봤는데, 오늘 본문 십 절 말하기를, 자, 비와 눈이 하늘로 내려서 그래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고 싹이 나게 하고 파종하게 하고 종자를 주고 양식 주고. 야, 이게 뭐예요? 하나님 말씀이 나가서 다시 돌아오지 않게끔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일 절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 돌아오지 아니하고 기뻐한 뜻을 이루어 내 보낸 일에 형통함을 이루니라. 저는 이 말씀이 아, 그렇구나. 성경 말씀을 그냥 지식으로 볼 것이 아니고 정말로 이 말씀을 생명으로 봐야 되겠구나 합니다.
당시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성경학자들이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이 저들 책망했어요. 이 지옥 자식들아. 큰일 날 소리였어요. 뭐 아니 성경 달달 외운 사람들 지옥 자식이라 했거든요. 뭐예요 그러면? 오늘 교회만 다닌다고 천국 간가요? 바리새인 서기관 성경학자들인데 무슨 얘기예요? 오늘 우리 사역자들도 말씀을 전한 자가 지식이나 무슨 성경 표면적으로 있고 어떤 정보나 얘기고 그게 아니고 말씀의 깊이를 캐면 오늘 생수를 먹고 마신 것도 그거더라고. 이 말씀을 깊이 들어가고 깊이 들어가면 파야 말씀의 생수가 되고 영이 되고 생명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표면적으로 보는 지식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연단 훈련시켜서 깨뜨려 가지고 어, 하나님 손에 빚어지고 기도하고 성령의 사람, 믿음의 사람, 은혜의 사람, 생수 먹고 기도하고 영의 사람, 성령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복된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의 일꾼으로서 언약의 일꾼이라 그랬는데 지난번에 그 얘기했어요. 고린도 교회가 내가 자 너희가 내 바로 편지다. 너희의 가슴에 신비에 썼다. 내가 사도냐 아니냐, 너희가 열매가 있는 거 보니까 내 사도라는 것이 인정이 되지 않는 이런 얘기했어요. 오늘 그래요. 우리 삶이 뭔가 적어도 내 말이 권세가 있고 능력이 있어서 나가서 열매 맺으면 하나님 진짜 종인 것이고, 내가 말해도 권세도 능력이 없으면 가짜 종인 것이고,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내가 오늘 또 말씀대로 살고 순종하면 내가 말씀의 종이 돼서 나는 사람 영향력을 줄 수 있을 것이고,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가짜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 단계는 기쁨으로 나아가며 평안함을 인도받는다. 그러니까 평안을 인도를 받아요. 어떻게 인도받은가? 잣나무는 가시를 대신하고, 자, 여러분 가시 엉겅퀴인데 거기 대신에 잣나무가 세워지고, 화석류는 찔레를 대신하고 찔레가 아니고 화석류 좋은 나무가 되고. 이게 무슨 말이에요? 내 말이 다시 돌아오지 아니하고 그대로 열매를 맺고 말씀의 능력이 있고 권세 있게 나가면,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 만약에 성령으로 제가 설교를 한다면 여러분 말씀에 지금 씨를 뿌리고 있으면 여러분 씨앗의 사명에서 여러분 인생이 바꿔져야 되는데 어떻게 해요? 여러분 인생이 지금 가시 같아요. 엉겅퀴가 있어요. 가시 누가 줬습니까? 그런데 가시가 잣나무처럼 좋은 나무로 바꿔지게 되고, 또 찔레가 화석류로 바꿔지고, 여러분 말씀을 여러분 아멘으로 받고 믿음에 순종해서 이런 놀라운 축복의 가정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말씀을 누가 전하느냐가 제일 중요한데, 자기도 말씀을 살고 영의 사람 성령의 사람 되었을 때 그 말씀의 능력이 발휘되고 역사가 나는 것이죠.
여러분, 다윗이 왜 훌륭한 사람이 됐냐면 그는 사울왕에 쫓겨다녀서 죽을 고비에 있어서도 끝까지 원수를 사랑하라 말씀에서 여호와의 기름 부은 자 어찌 내가 대적하겠느냐고 하나님의 종으로 끝까지 대접하고 끝까지 섬기고 피해 도망만 다녀서 다윗이 위대하게 하나님의 점수 딴 왕이 됐어요. 어? 다윗이 사울왕도 사십 년, 다윗도 사십 년 왕이 다 해요. 다윗도 삼십 대 왕이 됐고 자기가 먼저 될 것도 없어. 그 딱 때가 있는 거요. 두 번 도망된 그때만 사울왕 죽인다 해서 자기가 삼십 세 이하기 때문에 왕 될 시점도 아닌데, 오늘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내가 손해볼 것 같지만 하나님 때에 하나님 이룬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말씀대로 사는 건 뭘까? 사실은 내가 손해보고 사는 거예요. 내가 섬기고 사는 거예요. 구한 자의 주어 구원의 거절을 맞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나의 지금도 심는 대로 행한 대로 갚으기 때문에 내 남편, 내 아내, 내 가족, 형제, 친척, 나의 도움을 원하는 사람은 내가 끝까지 낮은 채에서 섬기고 사랑하고 모든 걸 사랑으로 행하시오. 모든 희생하고 헌신한 거예요. 십자가 지는 거예요. 그거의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내가 죽어야 되고 내가 희생해야 되고 헌신해야 되고 주님께 완전히 내가 망한 인생 같지만 하나님이 다시 세워주시고 더 아름답게 인생을 세워나가서 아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아브라함의 아들 누구예요? 이삭. 그 독자 이삭을 결혼시킬 때에 그가 동생 집으로 보내요. 근데 그 예, 늙은 종, 아주 중서 종을 보내는데 그 종이 이삭의 부인을 얻은 그 지혜로운 모습이 어떻게 나오냐면 그 하란 땅에 가가지고 큰 우물가 옆에서 기도를 해요. 하나님, 자, 이삭의 부인을 누군지 알 수 없는데 이 나에게 처녀가 와서 물을 먹이고 주고 이 약대에게도 물을 먹이고 줄 수 있는 그런 너그러운 여자를 주소서. 그 말 끝나자마자 아리따운 리브가가 탁 나타나가지고요, 그냥 말도 안 하는데 약대까지 막 물을 다 먹여줘. 리브가가. 리브가가 아, 내가 이래서 이삭 부인 될까 알았을까요? 몰랐어요. 하나님도 시험하고 있어. 그런 그릇이 된가? 섬긴가? 약대에 한 마리에 열 말 물 먹는다요. 그러면 열 마리면 얼마나 많은 물이 필요했겠어요. 그런데 리브가가 아무 말 없이 그 낯선 남자의 물을 먹여주고 약도까지 다 먹여줬어요. 그걸 보고 야, 하나님이 순적이 만나겠다. 놀랍잖아요. 여러분, 복 받는 게 그냥 된 게 아니에요. 그릇이 벌써 여자가 됐어요. 벌써 그렇게 이방 사람 그렇게 섬겨주고 사랑한 그 모습 보고, 그러고 나서 야, 네가 누구냐? 아, 부두의 딸입니다. 아, 그래, 너희 집 가자. 그래가 거기서 이제 결국은 예, 이 아브라함 종이 다 얘기를 하고 그리고 이삭을 부인감으로 음, 리브가를 달라고 가겠냐, 시 가겠냐. 근데 놀라운 것은 뭘 말하고 싶냐면 자기가 물먹인 그 약대 타고 리브가가 뭐 가더라? 시집 가더라. 뭐 갔어요? 오늘 또 깨깨거리고 물주란 약대 괜찮다 그러지 말어. 믿겨주셔요. 그 약대가 나 시집 보내준다니까. 할렐루야. 오늘 말씀 산 것은 뭐인가? 내가 섬기고 희생하고 사랑한 것이 결국은 내 축복의 길이에요. 복이에요. 난 우리 선교사들 정말 잘하려고 이랬어요. 우리 교회 살리는 분들이 그분들이에요. 정말 여러분 주라 후이되어 흔들어 넘치는 복이 있습니다. 말씀에 순종해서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